안녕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많은 블럭을 한번 세어볼 텐데, 와, 한번 세어볼까? 너무 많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너무 많아서 세기가 힘들다. 어쩌지? 그럴 때 짜잔! 열 개씩 몇 묶음일까? 하고 생각해 본다면 엄청 편하게 셀 수가 있다. 자, 열 개씩 몇 묶음인지 한번 세어볼까? 그래서 선생님이 짜잔! 블럭통을 준비했지. 이 블럭통에는 열 개의 블럭이 들어갈 수 있어. 한 칸에 하나씩 블럭을 넣어보는 거야. 그러면 자, 블럭들을 잠시만 여기서 한번 넣어보자. 블럭을 한 칸에 하나씩만 넣는 거야. 그러면 짜잔, 슝, 한 칸에 하나씩 짠. 두 개 들어가면 안 돼. 알았지? 한 칸에 하나씩만 넣는 거야. 어, 한 칸이 비었네. 짜잔, 이렇게 넣으면 벌써 한 칸에 블럭 한 통이 다 완성됐지. 열 개가 짠 완성됐어. 이걸 종이를 이렇게 끝을 약간 잡아서 딱 들면 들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짠 해서 열 개씩 이렇게 묶어주는 거야. 묶어주면 어떻게 됐어? 묶었지? 묶으면 이렇게 한 묶음이 되는 거야. 열 개씩 한 묶음이 됐지. 한 묶음. 한 묶음을 이렇게 써주는 거지. 한 묶음은, 어, 한 묶음은 숫자로 뭐라고 쓰지? 숫자는 숫자로 뭐라고 써? 한 묶음에는 열 개가 들어있으니까 열 개 십이라고 써주고, 어, 얘들도 빨리 숫자를 세고 싶다, 개수를 세고 싶다 할 때, 자, 또 빨리 통에 넣어보자. 하나, 둘, 셋, 넷. 어, 어디가 비었지? 다 비었나? 어, 여기 하나 남았다. 이렇게 하면 또 금세 열 개가 뚝딱 세워졌지. 얘들을 짜잔 묶어 묶어 묶어주세요. 이렇게 슉슉슉슉 묶어주면 또 한 묶음이 이렇게 완성됐고, 또 한 번 더 세워줄까? 짜잔. 어, 얘 눈이 왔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됐나? 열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 맞지? 열 개 맞으면 얘들도 슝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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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주세요 하면 이렇게 쫙 묶어졌어요. 그래서 몇 묶음인지 세어볼까? 이 밑에 있는 것은 한 묶음, 열 개씩 한 묶음, 열 개씩 두 묶음. 이렇게 해서 두 묶음 이렇게 쓰고, 숫자로는 뭐라고 쓰지? 숫자로는 십, 이십이니까 이십 이렇게 쓸 수 있지. 그치? 어, 얘들은 어쩌지? 얘들도 한번 세워주보자. 얘들도 이 통에다가 또 한번 넣어주자. 싹, 싹, 싹 모두 모두 넣어준다면 짜잔! 다 넣었나? 안 넣어지는 건 빼고.
됐나요? 열 개가 쫙 완성이 되었지? 열 개도 쫙 놓아서 묶어준다면, 모두 묶어준다면 모두 몇 개야? 슈, 열 개를 한 묶음으로 이렇게 묶어줬지. 그럼 어떻게 돼, 얘들아? 얘들이 만약에 없다면? 얘들이 앞, 없다면 어떻게 되지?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이 되지. 네 묶음은 모두 네 묶음, 사 묶음이라고 쓸 수가 있고요. 숫자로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사십, 그렇지. 십, 이십, 삼십, 사십, 열 개씩 세면 사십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음, 사십이라고 쓸 수가 있답니다. 짜잔. 그 다음에 열 개씩 묶음 말고 다른 문제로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같은 숫자, 같은 숫자 십일, 십이, 아, 십일, 이십이, 삼십삼. 얘들은 어떻게 나타내면 좋을까? 얘들도 똑같이 아까처럼 빨리 숫자를 세는 방법이 있잖아. 그래서 한번 세어보자. 짜잔. 이거 종이가 자꾸 움직이니까 선생님이 이걸 좀 테이프로 붙여야겠다. 짜잔. 이러면 되나? 꼭 누르면 되나? 오케이. 그러면 칸을 놔서 열 개, 열 개, 열 개를 만들자. 열 개를 빨리 만든다면 엄청 쉽지요. 어, 한 칸이 모자라네. 됐니? 자, 열 칸이 완성. 열 개가 쭉 묶어주고요. 어, 그럼 어떻게 됐어? 어제 우리가 배웠던 십이를 만든다면 얘는 숫자가 두 개가 있지만 앞에 있는 숫자 일과 뒤에 있는 숫자 일은 서로 의미가 다르다고 했지. 앞에 있는 숫자는 이렇게 열 개짜리 한 묶음, 한 묶음이 있다는 뜻이고 뒤에 있는 숫자는 한 개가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십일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여기 있는 이십이는 어떻게 나타낼까? 여기 있는 이십이도 똑같이 해볼까요? 이십이도 그러면 한 번 더 열 개짜리를 묶어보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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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렇게 하면 열 개를 더 뚝딱 세었지? 열 개를 뚝딱 세고요. 얘들을 한번 이렇게 줄을 세워볼까? 이 열 개짜리 한 줄 완성. 또 열 개짜리 한 번 더 완성해볼까? 음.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짜리가 이렇게 완성이 딱 됐지? 얘들을 쭈루루루, 칸이 맞지? 열 개. 쭈루루루 이렇게 줄을 쫙 세워주는 거야. 열 개짜리 한 줄, 두 줄, 한 묶음, 한 묶음, 두 묶음이 되었죠? 두 묶음이니까 얘는 똑같은 숫자라도 앞에 숫자 이는 한 묶음, 두 묶음 이를 나타내고요. 이십을 나타내고요. 뒤에 있는 숫자 이는 두 개예요. 이렇게 두 개예요. 이렇게 두 개를 나타내는 거야. 그러면 봐봐. 앞에 있는 숫자 일은 뒤에 있는 숫자 일과 똑같이 생겼지만 얘는 십을 나타내고요. 얘는 하나를 나타냈죠. 여기는 앞에 있는 숫자 이와 두 개 있는 숫자 이가 똑같이 생겼지만 앞에 있는 숫자 이는 이십, 이 한 묶음, 두 묶음, 십, 이십을 나타냈고요. 여기 뒤에 있는 숫자 이는 두 개를 나타냈어요. 오케이? 이렇게 숫자, 이런 블럭들을 이용하거나 사탕을 이용해서 마구마구 섞어두고 이렇게 열 개씩, 열 개씩 묶어보고요. 이렇게 숫자 놀이를 재밌게 해보세요. 알았죠? 삼십삼, 사십사, 오십오 이렇게도 쭉 셀 수 있어요. 알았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 짜잔.